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장수 추구에 박차를 가하는 억만장자들, 그리고 현대차 공장 이민 단속 어떻게 전개됐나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실리콘밸리 억만장자들이 장수 과학에 막대한 돈을 투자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피터 틸, 샘 알트만, 유리 밀러, 마크 앤드리슨 같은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인물들이 이 분야의 대표 주자들인데요. 이들이 걸고 있는 돈과 꿈, 그리고 그 배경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질문을 던져볼까요? 백오십 세까지 살 수 있다면, 혹은 단 이십 년이라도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다면 당신은 얼마를 투자하시겠습니까? 초부유층들의 대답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지난 이십오 년간 장수 관련 연구와 기업에 투자된 자금은 무려 백이십오억 달러, 우리 돈으로 수십조 원에 달합니다. 대표적으로 피터 틸은 열두 개가 넘는 회사에 투자했고 그 금액만 칠억 달러가 넘습니다. 샘 알트만은 노화세포를 되돌리는 기술을 연구하는 레트로 바이오사이언스에 일억 팔천만 달러를 넣었죠. 이 회사는 세포를 재프로그램해 젊음을 되찾는 연구를 진행 중인데 지금도 추가로 십억 달러를 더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코인베이스 씨이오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공동 창업한 뉴리미트도 주목할 만합니다. 팔란티르의 공동 창업자 조 론스데일, 전 구글 씨이오 에릭 슈미트 선, 마이크로시스템즈의 비노드 코슬라 등 실리콘밸리의 큰손들이 여기에 투자했는데 총 이억 달러 이상이 들어갔습니다. 가장 화제가 된 기업 중 하나는 이천이십이 년에 설립된 알토스랩스입니다. 세포 재생 기술을 연구하는 이 회사는 단숨에 삼십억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자금을 끌어모으며 업계 최대 규모 투자를 기록했습니다. 또 인공지능 신약 개발을 목표로 한 인실리코 메디슨은 오억 달러 이상을, 바이오에이지 랩스는 오억 오천만 달러 가까이 모금했습니다. 물론 모든 투자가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이천십삼 년 이후 삼억 오천만 달러를 투자받은 유니티 바이오테크놀로지는 최근 나스닥에서 상장 폐지되는 등 고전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초부유층의 관심은 식지 않고 있습니다. 장수산업의 평균 자금 조달 규모는 지난 십 년간 이십 퍼센트 이상 늘어나 올해는 한 기업당 평균 사천만 달러를 기록했을 정도입니다. 이들의 동기는 개인적 경험에서 비롯되기도 합니다. 억만장자 나빈 제인은 아버지가 암으로 세상을 떠난 뒤 바이옴 라이프 사이언스를 세워 개인 맞춤형 영양제와 검진 서비스를 내놨고 여기에만 이억 삼천만 달러 이상을 모았습니다. 모더나 씨이오 스테판 반셀 역시 단식 연구로 유명한 과학자 발터 롱고의 회사에 투자하면서 칠십 세에 마흔처럼 살고 싶다는 꿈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장수산업의 연구 분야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세포를 재프로그램해 젊음을 되찾으려는 시도. 둘째, 노화 관련 질병을 치료하는 신약 개발. 셋째, 건강보조제나 추적장치, 클리닉과 같은 라이프스타일 서비스입니다. 지금까지 세포 재생 연구에는 약 오십억 달러, 질병 치료에는 또 다른 오십억 달러, 그리고 보조제와 건강관리 서비스에는 약 이십육억 달러가 투입된 것으로 집계됩니다. 이 열풍에는 유명 과학자와 대중 스타들도 합류했습니다.
하버드 교수 데이비드 싱클레어는 노화 연구로 유명세를 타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었고, 의사 피터 아티아는 장수 관련 책과 팟캐스트로 대중적 영향력을 넓혔습니다. 또 실리콘밸리 기업가 브라이언 존스는 매년 백만 달러를 자기 실험에 쓰면서 다큐멘터리의 주인공이 되기도 했습니다. 결국 지금 장수 과학은 단순한 연구가 아니라 거대한 산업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아직 해결되지 않은 과학적 한계와 실패 사례도 많지만 초부유층의 막대한 자금과 사회적 관심이 이 분야를 끌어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백오십 세까지 살 수 있는 미래는 정말 가능할까요? 아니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거대한 투자가 결국 또 다른 버블로 끝날까요? 답은 아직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건 인간의 오래 살고 싶은 욕망이 앞으로도 엄청난 자본과 과학을 움직이게 할 거라는 점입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미국 조지아주에서 벌어진 현대자동차 공장 이민 단속 사태에 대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발생한 이 사건은 단순한 법 집행을 넘어 정치와 경제 그리고 한미 관계까지 얽힌 복잡한 이슈로 번지고 있습니다. 지난 목요일 오전 조지아주 사바나 인근에 위치한 현대자동차의 대규모 배터리 공장 단지 이른바 메타플랜트에 연방 요원 수백 명이 투입되었습니다. 국토안보부는 이곳에서 불법 고용 혐의를 확인하기 위한 대규모 단속을 실시했는데요. 이번 작전은 국토안보부 역사상 단일 현장 단속으로는 최대 규모라고 밝혔습니다. 현장에서는 약 사백칠십오 명이 구금됐습니다. 이들 가운데 상당수는 현대자동차와 엘지에너지솔루션의 하청업체 소속 근로자였고, 엘지 측은 구금된 직원 가운데 마흔일곱 명이 자사 직원이며 대부분 한국 국적자라고 확인했습니다. 일부는 체포를 피하려다 하수구로 달아나는 극적인 장면까지 연출됐습니다. 이 단속은 현대자동차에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현대차는 곧바로 모든 법과 규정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성명을 발표하고 협력업체와 하청업체의 고용 관행까지 자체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역시 미국 출장과 현장 근무를 중단하고 직원들에게 귀국을 지시했습니다. 이 사건은 정치적으로도 파장이 큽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트럼프 대통령은 현대차의 미국 투자 계획을 공개적으로 칭찬하며 관세 정책이 효과적이라는 증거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실제로 현대차는 약 이백십억 달러 규모의 대규모 투자를 발표하며 조지아 공장을 미래 성장의 핵심으로 내세웠습니다. 그러나 이번 단속으로 분위기는 급격히 달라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에서 이번 단속을 옹호하며 그들은 불법 체류자였고 아이씨는 제 역할을 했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반면 한국 정부는 사전에 어떠한 통보도 받지 못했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즉각 대응을 지시했고 외교부는 미국과 협의를 통해 한국 국민과 기업의 권리를 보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장에서는 혼란이 이어졌습니다. 경찰은 현장 전체에 대한 수색 영장이 발부됐다며 공사 중단을 명령했고 일부 직원들은 강한 햇볕 아래에서 신문을 받아야 했습니다. 주변 지역 사회에도 여파가 번졌습니다. 사바나 지역의 한국 식당과 상점들은 이번 사태 소식을 듣고 충격에 빠졌고 단골 손님이던 현대차 직원들의 구금이 지역 경제에까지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는 미국 내 외국인 노동자 문제, 글로벌 기업의 책임, 그리고 동맹국 간의 협력이라는 세 가지 축이 복합적으로 얽힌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대차의 조지아 공장은 완공 시 팔천오백 명을 고용하고 연간 오십만 대의 차량을 생산할 계획이었지만 이번 사건으로 일정과 이미지에 큰 차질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이처럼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통해 현대자동차 조지아 공장에서 벌어진 대규모 이민 단속 사건을 살펴봤습니다. 단순히 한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정치, 경제, 외교 전반에 큰 파장을 일으킨 이번 사건, 앞으로의 전개를 계속 주목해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